이 드라마는 우리들의 학창시절을 바탕으로 한 급식왕의 이야기다.
책.
이게 무슨 뜻이냐? 적을 속이기 위해서 제 한 몸을 돌보지 않는다는 뜻으로 적벽대전에서 그 황제가 사연. 두더지!
에?
너 수업 시간에 뭐 먹냐?
<laughs> 이거는 좀 봐주세요. 이거는 약이거든요.
너 어디 아파?
아니요, 이 약을 먹으면 머리가 좋아진대요. <laughs> 야, 그런 약이 어딨냐? 있거든. 이 약 먹으면 머리 좋아진다고 했거든.
머리 좋아진다 그랬지?
네.
그럼 문제 낼게. 참새 두 마리가 날라오다가 부딪혀서 떨어졌어. 이걸 무슨 현상이라고 하지?
이건 잘 모르겠는데요.
보기 드문 현상이다 임마.
아, 이상하네. 이 약 먹으면 전교 일 등은 껌이랬는데. 진짜? 야, 어디 한번 보자. 어? 나도 먹어보자 그럼. 야, 이거 그냥 껌인데? 뭐? 그냥 껌이라고? 그래. 나 이거 오만 원 주고 샀는데? 야, 이 바보야, 이걸 오만 원 주고 사냐? <laughs> 이 멍청한 놈. 아, 안 되겠다. 아, 진짜 또 환불 받고 가야겠다. 씨. 아, 사기당했네 이거. 나도 구경 가야겠다.
야야야, 수업 중에 어디가? 야야, 수업 중에 어디 가냐고! 임마!
지난 장엔 비가 왔고 지지난 장엔 눈이 왔고 이번 장엔 누가 왔냐? 바로 이 내가 왔다는 거. 자, 여성분들 이 약 한번 잡사봐. 어르신들 이 약 한번 잡사봐. 어린이들 이 약 한번 잡사봐. 우와, 오늘 장사 기가 얼마야? 기가 막히게 잘 되는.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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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어, 두더지 학생.
이 약 환불해줘요.
환불?
예.
왜 머리 도, 좋아지고 싶다며?
아, 뭔 소리예요 이거. 그냥 일반 껌이잖아요. 빨리 환불해줘요.
환불?
예.
이거 환불 불가인데?
아, 그런 게 어딨어요.
여기 환불 불가라고 써있잖아. 이거 봐봐.
헐. 뭐야? 이거 조금해서 잘 보이지도 않네. 아이, 진짜.
잠깐만, 두더지 학생.
네?
눈이 좀 안 좋아?
저 게임 많이 해서 눈이 안 좋긴 해요.
아, 진짜로?
네.
그러면은 이거, 이거 한번 먹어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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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 엄청 좋아지는 약이요.
이거 뭐? 눈이 좋아지는 약이요?
어, 이거 물이랑 한번 먹어봐. 물이랑. 어, 어 이거 어, 먹어봐 지금.
뭐야?
어. 어, 진짜. 와, 눈이 나 이렇게 안 좋을 줄 몰랐네.
음.
어때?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별 차이가 없다고?
네.
여기 여기 봐봐.
어? 이거 뭐야? 어? 진짜 잘 보이네? 우와! 어, 진짜 잘 보이는데요?
어때 어때? 눈이 어때? 두더지 학생 좋아졌지?
어, 눈이, 눈이 좋아졌어요! 예!
와,
이, 이 약 얼마예요?
이거?
예!
아, 이거 원래 이렇게 받으면 안 되는데 오백짜리인데 오만 원만 줘.
오만 원이요?
어, 나 더 이상 못 갖고 와. 나도 더 이상 안 돼.
오만 원. 이제, 예. 아, 감사합니다!
두더지! 너 이 자식! 수업 시간에 네 마음대로 이탈을 해?
잠깐만, 잠깐만.
일로 와.
누구세요?
아, 저 발가락 쌤인데요. 이 자식이 수업을 이탈해가지고.
잠깐만, 발가락쌤?
예.
혹시 발에서 냄새 나지 않아요?
아, 예, 제가 좀 발냄새가 심하긴 한데.
아, 내가 이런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 약물만 쓰면은 발에서 아카시아 향이 기가 막히게 난다는 거 아니야?
아, 진짜요?
그럼요, 이 약물 마시면 발에서 아주 향긋한 어, 똥내 나.
똥내 난다!
어우.
잘됐다.
잠시 후.
아, 나 씨, 저놈 새끼들 때문에 진짜 진짜. 그 새끼 뭐야, 그놈 새끼.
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어, 어, 나 여기서 장사하지.
아저씨 여기서 뭐 하세요? 여기 장사하시면 안 돼요. 예?
왜?
허락받고 장사하셔야죠. 예? 구청에 신고하고요.
어, 어.
근데 여기서 뭐, 뭐 파시고 계셨어요?
이거 먹으면은 아이큐가 이백 배가 되잖아.
이거 먹으면 아이큐가 이백이나 된다고요?
그럼!
아, 나는 백만 넘어도 감사할 것 같은데. 아, 근데 제가 사실 돈 십 원도 없거든요, 제가.
참, 너 좀 모자라지?
네? 저 그런 소리 처음 듣거든요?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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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상한 사람.
잠깐만, 너 일로 와.
왜요?
일로 와봐. 야, 야, 너 일로 와봐.
왜 자꾸 오라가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너 나랑 같이 일 하나 해볼래?
저 그러면 취직 시켜주시는 거예요, 사, 사장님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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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제가 어, 취직만 시켜주면은 제가 보스로 모시겠습니다. 보스, 보스, 보스.
저놈 새끼가 말도 잘 못하네. 뭐라고?
네? 보스, 보스, 보스.
너 보스가 뭔 뜻인지 아냐?
당연히 알죠.
뭔데?
그 진보의 반대말 아닌가요?
확실하다, 확실해.
네? 뭐가 확실하신데?
확실해, 확실해.
네? 확...
너, 너 재벌이었어?
네, 저 재벌이었죠. 어? 그거 뭐야? 어? 기사 보셨어요? 제가 요번에 사회에 환원했거든요.
너 완전 정상이 완전 아니네.
네?
아무튼 나랑 같이 일하기로 했지?
어, 그럼 저 취직시켜 주시는 거죠?
어, 취직시켜줄게.
그럼 제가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어, 보스, 보스, 보스.
그렇지. 좋았어.
자, 골라, 골라, 골라. 없는 거 빼고 다 했어요.
와, 야, 너 일로 와봐.
<laughs> 저 잘하죠?
야, 너 이렇게만 하면 내가 하루에 삼천 원씩 줄게.
하루에 삼천 원이요?
어, 삼천 원.
지금 이천이십 년인데 최저시급이 얼마인지 아세요?
최저시급?
얼마인지 아냐고요, 진짜.
팔천, 팔천삼백오십 원인가 아마?
그니까 팔천삼백오십 원이잖아요.
어.
어, 많이 주시는 거네요, 그러면? 어, 충성을 다할게요, 보스!
어, 그래.
보스!
어, 어, 어,
제가 할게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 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예, 아예, 저기요! 수업 중에 들어오시면 안 돼요. 나가세요.
나 얘 소개로 왔어요. 야, 너 얘기해, 그치?
네, 네, 네.
어.
여기 있는 사람들 저랑 굉장히 친해요. 얘들 안녕. 발가락쌤.
아, 안 돼, 안 돼.
아이, 티라노 형, 이 아저씨 사기꾼이에요.
사기꾼이라니, 어? 얼굴 완전 쓰레기같이 어? 보이지만 마음은 되게 좋으신 분이야. 어? 발가락쌤 다음으로 세상에서 제일 좋으신 분이라고. 어? 그쵸? 보스!
어, 그, 그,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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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디다 대고 우리 형.
아이, 그래, 그래도 안 돼요. 나가세요, 나가세요.
아, 아, 진짜, 저, 저, 다이어트에 관심 있으신 분.
아이, 그런 사람 여기 없다니까 나가세요.
자, 다이어트에 관심.
어? 어?
봐봐봐봐봐봐봐봐봐봐.
어?
아, 진짜.
나한테 딱 맞는 약이 있다니까.
자, 골라 골라 골라. 없는 거 없고 다 있습니다. <laughs> 제가 잘했죠? 아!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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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쇼크.
<laughs>
들어가기 전에 쇼!
아,
자, 여러분들, 이 약에 바로 레몬이 삼십 개가 들어있다는 거.
오.
자, 한 알 먹으면 피부에 좋고, 두 개를 먹으면 근육 강화에 좋아.
오.
세 개를 먹으면은 시다.
시다!
그렇지, 시다. 시다, 셔, 어머머.
엄청 시다!
어우, 그렇지. 이렇게 신데 이걸 굳이 세 개까지 먹을 필요가 있나 이게?
오줌도 노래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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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나 간밤에 이거 먹고 변기 쌌는데 다 바카스인 줄 알았네. 이놈. 자, 그래도 이 약 한번 잡숴봐.
에이, 그러면은 나는 안 사야겠다. 아, 사지 말자, 사지 말자, 사지 마.
어, 어,
아이, 아저씨나 잡숴봐.
내가? 야, 야, 너 이거 먹어봐. 야, 너 먹어, 먹어.
저 먹어도 돼요?
어, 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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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싸! 나 오, 오줌 노래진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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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먹어, 먹어, 얼른 먹어. 봐봐, 봐봐.
오, 어, 형, 이거 안 쉬어요?
너, 너무 좋아.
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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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ut up, shut up, shut up.
아, 아!
하나도 안 쉬어. 이거 먹으면은 하나도 안 쉬어.
아,
아,
그치, 그치?
아, 하나도 안 쉬어요.
그럼 하나도 안 쉬지.
<laughs>
아, 하나도 안 쉬어요?
하나, 하나도 안 쉬어.
어, 그럼 이거 얼마예요?
이거 십만 원.
네.
십만 원?
와, 엄청 싸다, 엄청 싸다.
어,
십만 원? 어, 어, 잠깐만, 잠깐만. 형, 안 쉬면 하나 또 먹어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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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치. 하나 더 먹어. 어, 하나 더 먹어.
먹어봐요.
어, 하나, 어, 하나 더 먹어.
하나, 하나 더 먹어요?
지금 먹을 수 있나?
오, 안 신가?
오, 봤지, 봤지, 봤죠. 자, 자, 십만, 십만 원, 십.
잠깐, 잠깐, 하나 또 먹어봐요. 또 먹어봐요.
진짜 안 신가 봐.
안 쉬면 먹어봐요.
어.
어, 하나 더 먹어, 하나 더 먹어. 자, 봤죠? 이제 자, 안 쉬어, 자, 자.
아니, 아니, 하나, 하나 또 먹어봐요.
어, 안 신가 보네.
또 먹어봐.
진짜 쉴 것 같은데?
어.
또 먹는다, 또 먹는다.
자, 안 쉬어, 자, 자, 자.
또 먹어, 또 먹어, 또 먹어.
아, 아, 뭐야.
이걸 못 참냐, 이거를, 이걸, 이걸 못 참아, 이거를, 이걸, 이걸, 이걸 못 참냐고.
아, 너무 셔요. 레몬보다 맛이라고.
아이, 완전 사기네.
맞아. 사기였어.
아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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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사기였어.
아이, 잠깐 나가, 나가.
나가세요.
아이,
왜 많이 먹은지 몰랐잖아, 내가.
아, 내가 이 자식 때문에 되는 게 하나도 없어. 너 나와, 너 따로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아이, 알았다.
아이, 사기꾼이. 야, 수업 준비해, 수업 준비해.
사기꾼이야. 아, 뭐야?
아이, 사기야. 아이, 깜짝 놀랐네, 진짜.
얘기를 해줬어야지.
야, 이거 살 뻔했어, 살 뻔했어.
야,
내가 살려줬다, 십만 원.
잠시 후.
음, 고래밥 볶음 양념 맛스메.
발가락쌤.
아, 이 잡상인 아저씨 아직도 안 가셨네.
여자친구 한 번도 안 만나봤죠?
어떻게 알았어요? 설마 제 뒷조사까지 하고 다니는 거예요?
얼굴 봤어요.
천재네.
근데 이 약을 먹으면은 내가 추천해줄게. 이 약을 먹으면 얼굴이 동안이 돼. 진짜요? 굉장히 젊어진다고. 내가 이 약을 먹고 얼굴이
씹다만 고구마처럼 생겼다.
그렇지, 씹다만 고구마. 그렇지, 내가 이 약을 먹고 타다만 감자도 아니고 씹다만 고구마처럼 생겼지. 아, 이놈의 새끼야, 왜 사사건건 관련이 아니야. 너도 저리 가, 이놈의 새끼야.
에이, 완전 사기꾼이네. 아, 수업이나 들어가야겠다. 아.
아이, 그게 아니라 발가락, 발가락, 아, 발가락.
발가락쌤!
야, 이 새끼야, 너 저리 가, 이놈의 새끼야.
얌생이.
니가 가, 새끼야.
이놈의 새끼야, 너 가서 엄마 도시락 더 먹고 와.
아저씨가 더 먹고 와요.
엄, 엄마가 줄까? 우리 엄마가 이걸 줘? 이게 자식이 어른한테 이놈 새끼야, 나 안 되겠네, 이놈 새끼야. 너 일로 와봐. 이놈 새끼야, 이놈 새끼야.
이 선 넘으면 바보.
근데 이 어린 놈의 새끼.
움직여도 바보. 이거 진짜 안 움직이네. 진짜 바보네. 아유, 난 배부르다. 이거 여기다 버리면 누가 먹겠지? 아싸! <laughs> 뭐야, 뭐야, 둘이 완전 바보 콤비네, 바보 콤비.
내가 먼저 먹었대.
너 자꾸 업무 방해하면 경찰 부른다!
경찰 불러도 아저씨가 잡혀갈걸요? 아저씨 잡상인이라서.
아, 나 진짜, 어우, 진짜 이거, 어우, 어우, 진짜.
움직이면 바보. 움직이면 바보. 움직이면 바보.
아, 그 얍셉인가 얌생인가 그놈 때문에 장사 하나도 못 됐네. 아, 미치겠네 진짜.
보스, 보스.
어?
아까 전에 그 얌생이 있잖아요.
어.
집에 들어가는 거 제가 눈으로 똑똑히 확인했어요.
아, 진짜 집으로 들어갔어?
왜? 제가 집으로 들어가는 거 똑똑히 확인했다니까요.
잘했어. 어. 어. 저, 저 실눈 아니야? 네. 이번, 이번이 완전 기회다.
왜 저기 있지?
저기 이 약 한번 잡숴봐. 이 약 먹으면은 감기가 싹 달아나고 기운이 그냥 빡 올라간다니까?
정말요?
어, 정말이야. 이거 진짜 진짜 그 약이야. 이거 와, 몸이 얼마나, 이거 특별히 이거 오백만 원짜리인데 이십 샀다. 오만 원만 줘.
와, 엄청 싸게 파는데?
먼저 말 걸어준 사람 처음인데 못 믿겠어요.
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어려운 동네 사람들이 많냐?
그러니까요.
하, 이거 먹으면 몸에서 막 열나고 장난 아니야. 오, 더워라. 오, 더워. 오, 더워. 뜨거워.
어, 따뜻해요, 따뜻해.
아, 뜨거워, 뜨거워.
<laughs>
<laughs> 이거 엄청 더웁다니까? 어, 진짜라니까.
동네 자체가 어려운 동네냐? 와, 오, 더워. 와, 나 왜 이렇게 덥지?
오늘 날씨 영하라는데?
우와, 와, 나 엄청 덥다. 어, 난 지금 영상 십오 도인데? 어, 어, 어.
이거 그럼 이것 때문에 이거.
이 사람은? 와, 더워라. 와, 더워. 와, 와, 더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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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덥다. 와,
믿을게요. 약 하나만 줘요.
뭐라고?
믿을게요.
믿어? 아, 저기, 저기, 저기.
갑자기 당신을 통기발언자로 체포합니다.
어, 경찰이 여기 어떻게 왔어요?
빨리 오세요.
아까 보스가 어? 경찰 부르라면서요. 그래서 제가 바로 전화해서 불렀죠.
야, 그걸 풀어!
아, 왜요? 아!
야, 씨.
왜요? 왜?
경찰한테 잡혀간대요. 잡혀간대요.
가서 뜨뜻한 국밥 먹고 와요.
잡혀간대요. 사기꾼 잘됐다. 착하게 살아.
제가 사식은 사식은 넣을게요.